저도 모르겠죠. 암튼 일주일 안에 둘의 얼굴을 서로 볼 수 있게 하면 좋겠어요.
이응 키읔 일주일.
8 hours later.
여러분, 안녕. 다들 잘 지냈어요?
Hi, bro, 데이트가 어땠어요?
나이스, 좋았어요.
축하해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얼굴을 한번 공개합시다. 얼굴을 아직 보지 못했잖아요.
괜찮아요.
저는 먼저 보낼게.
우와, 너무 예쁘네요.
매력이 있네요.
네스트는 저요.
유원 씨는 이렇게 귀여울 줄 몰랐어요. 키키읒.
잘 생겼어요, 친구야.
역시 잘생겼어. 옛날에 난 본 적이 있었어.
그럼 정윤씨, 지금 얼굴 보여줄래요?
잠깐만요. 제일 마지막에 할게요. 저는 진짜 예쁘게 보여줄 거예요.
이응 키읔 그럼 저 먼저 보낼게요.
멋있다. 잘생겼네.
귀여워요. 정윤아, 지금 너야.
잠시 기다려봐. 봐봐요. 저요.
우와, 너무 예쁜 것 아니야.
설명이 필요하겠다. 이게 뭐지? 지금 설명해 정윤씨.
별표 긴장 별표 그게 나 그냥.
우리는 네 사진이 아닐 줄 알아.
나야. 너무 예뻐서 그럴 수도 있지. 유명한 사람인데.
아니야, 나도 옛날에 널 본 적이 있었거든. 네 얼굴 안 보여주면 이 그룹에 자를 거야. 아까랑 같은 사진 말고.
알았어. 근데 날 안 자른다고 약속해줘.
글쎄요. 상황에 따라 할게요.
괜찮아, 자기야.
친구야, 왜 그래요?
이닥쳐. 나야. 진짜 나야. 예쁘지?
시오비으, 이게 뭐야? 네가 6살인가? 말도 안 돼.
미안해. 그래도 우리는 헤어지는 거 아니지. 약속했잖아.
아니, 너 아직 6살인 건데 아동이야. 난 나이가 더 많은 여자를 더 좋아해. 그래서 안 된다니까.
드디어 내 목적을 이루어졌구나. 나를 배신했으니까 정당한 벌을 받아야지. 6살 새끼야.
떠나지 마, 자기야. 이딱쳐 새끼야.
아니, 더 말할 거야. 정윤이 양아지, 양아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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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라고.
꺼지라고.
꺼지라고.